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용인 동백두산위브더제니스 28평형 저층 중층 시세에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28평형은 5억 7천에서 6억 5천 정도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1층은 5억 7천입니다. 그럼 전반적인 매매 시세 및 현재 분위기, 실거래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분위기부터 보겠습니다. 용인 동백두산위브더제니스는 5월부터 현재까지 매수 문의가 활발합니다. 28평형은 가장 최근 5억 8천, 31평형은 6억 1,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점점 활발해지는 분위기이고 급매는 들어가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8평형은 5억 7천에서 6억 5천, 31평형은 6억 1천에서 7억, 33평형이 6억 4천에서 7억 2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용인 동백두산위브더제니스 28평형 실거래가입니다. 28평형 최근 실거래가는 5억 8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31평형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31평형은 6억 1,500에서 6억 2,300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33평형 보겠습니다. 33평형은 6억 4천에서 6억 5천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용인 동백두산위브더제니스는 에버라인, 어정역을 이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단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에 마을버스 외에도 광역버스, M버스가 운행 중으로 서울, 분당, 판교, 수원, 용인 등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스트리트 상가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모두 있어 슬세권 입지를 누릴 수 있으며 이마트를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외에도 주내부 상가 및 세브란스 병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옆 공원을 비롯해 동백호수공원, 한숲공원 등 산책 나갈 곳이 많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어정초등학교로 배정이 되며 스쿨버스가 운행 중으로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시립 어린이집이 위치한 으뜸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인 동백두산위브더제니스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